예, 안녕하세요. 무쏘TV 예, 서정구 대표입니다. 자, 오늘은 우리가 한번 볼 종목이 부산산업이라는 예, 레미콘 제조 판매하는 회사를 한번 분석 한번 해보도록 하겠, 어, 하겠습니다. 자, 이 부산산업도 우리가 코로나, 코로나가 발생했을 때 똑같이 동조 현상을 보이면서 하락을 했다가 상승, 그리고 잠시 조정을 받다가 긴 횡보 구간에 지금 어, 들어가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일반적으로 이 부산산업이라고 하면 우리가 부산에 소재하고 있는 어, 레미콘 제조 판매 회사인데, 지금 이 회사가 들쑥들쑥 중간중간에 어, 특이한 부분이 나옵니다. 그 급등하는 구간들이 이런 식으로 나오고 있죠. 자, 잘 아시겠지만 이 부산산업은 신공항 어, 그죠? 관련 테마주로서 어, 지금 많이 떠들썩하게 움직이고 있는데 지금은 조금 어, 소강 상태입니다. 그죠? 자, 그래서 지금 우리가 올해는 부산시장 선거와 어, 서울시장 어, 선거, 보궐선거가 이루어지죠. 자, 그래서 지금 뭐 정치권에서는, 민주당 내에서는 가덕도 신공항을 거의 확실시 이렇게 홍보와 결정을 내리려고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직 최종 뭐 확정은 된 건 아닌데 어, 국가가 시책이 어떻게 이루어질지는 조금 더 두고 봐야 됩니다. 그래서 부산산업은 굉장히 관심을 어, 사람들이 많이 가지는, 투자자분들이 관심을 많이 가지는 그런 종목 중에 하나죠. 자, 뭐 특수건설이라는 회사와 동아지질, 그리고 이 부산산업이, 그리고 케이티서브마린, 이런 회사들이 신공항 테마주로서 강력한 어, 테마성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이 부산산업은 신공항 테마주를 떠나서 지금 현재 오랜 기간 동안 이렇게 박스권을 형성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뭐 작게 박스권을 한번 예, 그려본다면 이러한 구간이 바로 박스권이 될 수가 있겠고요. 조금 더 크게 박스권을 본다면 어, 파란색의 모양으로, 네모 모양으로 이렇게 박스권을 만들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자, 이 부산산업이 지금 현재 우리가 그 현재 박스권 오랜 동안 횡보 구간을 지금 거쳐가고 있는데 말이죠. 자, 그래서 이 박스권의 상위선인 대략 한 십삼만 원대입니까? 대략 한 십삼만 원대가 박스권 상위선이라고 이렇게 가정을 한다면, 이 십삼만 원 선을 우리가 일반적으로 어, 어, 상승을 돌파를 하게 되면 대략 한 이 라인대, 예, 십삼만 원, 아, 십사만 원 정도 대는 십사만 원 오천 원 정도 될라나요? 자, 이 금액대까지는 무난하게 이렇게 상승을 할 것으로 이렇게 기대가 됩니다.
예, 그리고 좀 더 나아가서 테마가 강하게 형성이 된다면 뭐 십칠만 원, 이십만 원까지도 이렇게 상승을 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이는데, 이 회사는 어, 부산에 소재하는 굉장히 오래된 회사입니다. 굉장히 오래된 회사로서 뭐 부산 유지 회사다, 부산의 대표적인 시멘트 회사다, 이렇게 어, 어, 얘기들을 많이 하고 있죠. 자, 그래서 이 횡보 구간이 지금 만약에 우리가 부산산업을 매수하신 분이나 매수하실 분들은 일단 기본적으로 이 박스권을 이탈을 해서 탈출을 하는, 돌파를 하는, 십삼만 원대를 돌파를 하는 이런 모습들이 보이게 되면 어, 충분한 수익을 기대할 수 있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부산산업이라는 회사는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기술적 분석에서는 지금 박스권을 형성을 해서 박스권 상단을 돌파를 하는지 안 하는지 여부, 예, 지금은 나름대로 매수 타임이 충분히 가능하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이 회사에서 어, 이 회사는 어, 재무제표를 보면요, 꾸준하게 우리가 천백억대 이상의 매출을 이렇게 발생시켰고, 작년에는 천사백억대, 자, 올해는 코로나, 아, 이천이십 년도에는 코로나로 인해서 경기가 다소 침체되어서 매출이 다소 떨어지는 그런 모습을, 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어, 이러한 매출이 떨어짐에도 불구하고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은 계속적으로, 예, 구현이 되고 있다, 발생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네요. 자, 그래서 재무 건전성도 그렇게, 에, 나쁘지 않다. 그리고 어, 아무래도 우리가 이 시멘트와 관련되어 있는 회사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건설회사에 납품을 하는 경우가 많을 겁니다. 이러한 건설회사가 어떤 위험에 닥치면 이러한 시멘트라든지 이런 어, 부분을 납품하는, 레미콘을 어, 제조 판매하는 이런 회사에서는 말이죠, 굉장히 좀 불안할 수가 있거든요. 예, 동시에, 어, 수금 대금을 우리가 결제 대금을 회수하지 못하는, 그래서 부도가 나는 그런 경우도 많은데, 이 부산산업은 그런 부분에서는 굉장히 안정성을 가지고 있다. 그리고 어, 보통 건설과 관련되어 있는 업종들은 부채 비율이 상당히 큽니다. 자, 그런데 이 부채 비율이 상당히 큰데도 불구하고 어, 이 부산산업 같은 경우에는 오십팔 점 구공 정도의 부채 비율을 가지고 있고, 이러한 부채 비율은, 어, 상대적으로 조금 낮다. 부채 비율은 당연히, 어, 타인에게 갚아야 될 의무니까 이 비율이 낮다는 것은 그만큼 부담률이 줄어든다, 이렇게, 예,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유보율입니다. 이 유보율이, 유보율이 계속적으로 이렇게, 어, 상승을 하고 있는데 말이죠. 이 당연히, 에, 상승, 누적해서 상승할 수밖에 없는 것은 이 회사가 계속적으로 이익을 아주 잘 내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대표적인 수익성 지표로서 알오에이와 알오이가 수치가, 어, 작년 기준 이천십구 년 기준으로 했을 때 오 점 일오와 알오이는 칠 점 이공을 이렇게 보이고 있다는 것은 수익성이 점차적으로 좋아졌다는 소리죠. 자, 오, 그런데 올해, 어, 삼, 사분기까지는 사 점 이사와 오 점 구구로 다소 수익성은 떨어졌지만 이는 매출의 감소에 인한 기인한다, 이렇게, 예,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사, 사분기가 끝난 올해 삼월 달에 사, 사분기, 삼월 달 안에 사, 사분기의 결산 자료가 만약에 올라오게 되면 정확한 평가가 이루어질 수 있겠지만, 이 회사는 레미콘 회사임에도 불구하고 어, 부채 비율이 낮고 재무 건전성은 확보가 되어 있다. 향후 올해는 말이죠, 또 이 부산산업은 어, 그 경기에 굉장히 민감한 그런 경기 민감주에도 해당을 합니다. 어, 작년 이천이십 년에는 아무래도 우리나라 사회 전반적으로 전체적으로 이 코로나십구의 영향을 받아서 경기가 침체되는, 예, 그런 문제를 야기를 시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 회사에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라 사회 전반적인 그러한, 어, 활동에 의해서 그런 현상으로 인해서 어, 이 회사의 매출이 조금 감소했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이 회사에 만약에 투자하시는 분들은 두 가지 주, 어, 부분을 한번 점검을 하셔야 될 것 같은데, 첫 번째는 이 회사는 재무 건전성은 확보가 되어 있고 고정적인 거래처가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다. 그러므로 재무 건전성은 타 어, 레미콘 회사에 어, 보다는 조금, 예, 안정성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어, 얘기를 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자, 그런 부분에서 한번 확인을 했고, 그 다음 기술적 분석에서는 오랜 기간 동안 박스권을 이렇게 형성을 하고 있는 상황에 있고, 이 박스권 상단을 돌파를 하게 되면 충분한 수익을 우리가 기대를 할 수 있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두 가지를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하나 더 추가를, 추가로 말씀드린다면, 앞전에 말씀드렸다시피 특수건설이라든지 동아지질, 그리고 케이티 서브마린 등과 같이 이 부산산업은 어, 신공항 테마주로서 테마성이 굉장히 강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사실적으로 우리가 주식 투자라는 것은 우리가 단기 급등하는 수, 어, 투자라든지 또는 장, 중장기적 투자라든지 여러 가지 관점에서 여러 가지 방향에서 여러 가지, 어, 시점에서 우리가 지켜보는데, 이 부산산업에서 앞에 우리가 차트를 보면은 이렇게 들쑥들쑥 이렇게 급등하는 구간들이 제법 많이 보였다는 것을, 어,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죠? 자, 이거는 무엇을 의미하느냐? 물론 요 앞부분에서는 코로나를 회복하는 국가에서, 어, 자, 재원금을, 어, 지원금을 풀어서 그럴 수도 있다고 하지만, 이 코로나가 진정이 되고 다시금 코로나 이전의 가격으로 돌아왔을 때 이, 어, 긴 시간 동안에 어, 우리가 다시금 코로나 이후에 이 주가가 다시금 제자리로 돌아왔을 때도 중간중간에 급등하는 구간들이 많이 나왔다. 그래서 단기 투자를 목표로 하시는 분들도 충분히 이 해당 종목은 투자를 해도 수익을 충분히 기대를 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세 가지입니다. 기본적 분석은 재무 건전성과 그 회사는 꾸준한 이익을 내고 있다라는 부분에서 긍정적으로 어, 봐줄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기술적 분석에서도 크게 주가가 이탈하지 않고 아래 위로 이탈하지 않고 박스권을 형성하고 있기 때문에 저항선의 상향선을 돌파를 하게 되면 충분한 수익을 기대할 수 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어, 신공항 테마주로서 단기 급등을 기대할 수 있다. 예, 요렇게 요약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는 뭐 부산산업에서 얼마 정도의 매수를 하셨던 여러 가지로 가격에서 매수를 하신 분들이 계실 거고, 앞으로 향후 매수를 할 것으로, 그죠? 매수할 준비를 가지고 계신 분들도 계실 건데, 충분한 이 회사는 어, 단기 급등이든 중장기적인 어, 수익이든 기대를 충분히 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항상 투자는 그렇습니다. 우리가 얼마만큼 수익을 많이 내느냐도 중요하지만 얼마만큼의 안정성을 가지고 큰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느냐, 우리가 이런 말도 합니다. 예, 고위험 어, 고수익, 그죠? 저, 어, 저위험 저수익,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이 주식 에, 세계에서는 조금 다르죠. 예, 위험을 최대한 어떻게 해요? 확보를 한 상태에서도 고수익을 충분히 예, 기대를 할 수 있는 종목들이 엄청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제가 권유 드리는 것은 무엇이냐, 수익을 크게 내는 것은 그 누구나 수익을 크게 예, 내가 내고 싶다라는 그런 기대감은 그 누구나에게나 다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당연한 겁니다. 탐욕 없는 사람은 없습니다. 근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탐욕, 탐욕주의, 탐욕주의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렇게 말하는 사람조차도 큰 수익을 기대하는 것은 어쩔 수가 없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 자유민주주의 국가에서는 당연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탐욕이 잘못된 것은 아니다. 그러나 그 탐욕을 제어를 할 줄은 알아야 된다. 이렇게 에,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이 주식시장에서는 충분히 어, 안전하면서도 수익을 크게 기대할 수 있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이 존재하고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 어, 수익을 많이 크게 내는 것도 중요하지만 얼마만큼 안전하게 투자를 하느냐, 이 부분에서도 우리가 충분히 접근을 하셔야만이 마음 편안하게, 심리적으로 마음 편안하게 투자를 하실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이 부산산업 같은 경우에는 그러한 안정성은 다소 확보를 하고 있다. 이렇게 예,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 우리 투자자님들 한 번 더 말씀을 드립니다. 고수익을 기대하는 건 그 누구나 고수익을 기대합니다. 자, 그러나 그러한 고수익을 기대 를 할 때 안정성이 얼마만큼, 내가 투자하는 종목에서 얼마만큼 안정성이 확보가 되어 있는가, 이 부분에서 이 회사가 망하지는 않겠지, 그리고 이 회사가 상장 폐지는 되지 않겠지라는 그런 기본적인 안정성을 확보한 후의 어떻게 해요? 큰 수익을 기대를 하시는 그런 투자 방식으로 가져가셔야 됩니다. 오늘 드디어 뭐 주가 코스피가 주가, 어, 삼천을 뚫었다고 하죠. 물론 뚫었다가 다시 조정을 받고는 있는데, 어쨌든 지금 현재 우리가 코로나가 완전히 해결이 된 건 아닙니다. 지금 이제 우리가 주가가 올라오는 것은 우리가 팬데믹 현상으로 전 세계적으로 지금 돈을 많이 풀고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돈을 많이 풀고 있는 상태에서는 상대적으로 물가가 상승하는 인플레이션이 발생했던 거죠. 이러한 인플레이션은 기업의 매출이 상승이 되고, 매출이 상승이 되니까 이익이 상승이 됩니다. 이러한 이익의 상승은 주가 상승으로 기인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은 자유경제에 의해서, 경제활동을 해서 국가가 개입하지 않고 이 자연스럽게 경제가 활성화가 되는 그런 과정의 길은 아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지금 현재는 국가가 끊임없이 돈을 풀어서 어떻게 됐습니까? 강제로, 거의 반강제로 인플레이션을 만들었기 때문에 이 인플레이션의 거품은 충분히 꺼질 가능성도 있다는 것이죠. 제가 신이 아닌 이상 주가가 뭐 천 원대로 떨어진다, 또는 주가가 코스피가 오천까지 올라간다, 이런 말들은 허무맹랑한 말들입니다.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서, 경제 상황에 따라서 우리가 판단을 하는 것이지, 이십 배, 삼십 배 이런 것을 기대한다는 것은 그것은 신의 영역인 것이죠. 제가 늘 그렇게 주식 투자에서 주변 사람들과 우리 회원님들에게 항상 이런 말을 합니다. 주식 투자는 얼마나, 언제, 그때 적재적소에서 대응을 잘하느냐, 대응을 얼마만큼 잘하느냐, 그것이 가장 중요한 것이지 스무 배, 서른 배 이렇게 예상을 하시면 안 됩니다. 근래에 우리가 투자했던 종목 중에서 동신건설이라는 종목이 있었어요. 근데 어, 앞전에 수익을 냈다가 이번에 두 번째 또 수익을 또 냈었는데, 어, 이러한 제가 동신건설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만은 주가는 언제 어떻게 어느 시점에 어떻게 대응을 하느냐, 요것이 중요하다는 것이죠. 우리 회원분들이 오늘 이백칠십 퍼센트 수익을 내시고 또는 삼백십 퍼센트 수익을 실현하신 분들이 몇 분 나오셨는데, 어, 주식 투자는 충분히 안전을 확보한 상태에서도 수익을 크게 낼 수 있다는 점, 그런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셔야 된다는 점 제가 끝으로 한 번 더 강조를 드리고 싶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무쏘TV 서정구 대표였습니다.